오늘이 십 일이냐. 오늘도 참돔을 잡아보자. 아, 한 마리 걸어보자. 왔다. 왔다. 왔어. 왔어, 왔어. 슬로우, 슬로우. 아, 좋다. 아, 뿌띠인데 힘을 왜 이렇게 써? 자, 말도 첫 참돔. 슬로우야, 슬로우. 왔다. 아이고. 아이씨. 뭐 이렇게 집어넣냐, 이거. 왔다. 아우, 야, 왜 이렇게 깨물다 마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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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 아우, 씨. 돌겠네, 씨. 와, 씨. 태양 죽인다. 와, 태양 죽인다. 동해물과 씨. 이건 바로 찍히네. 이건 바로 찍혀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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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왔어, 바로 왔어. 아, 손맛 좋아, 손맛 좋아. 두 마리째 다 올라왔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어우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. 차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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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, 왔어. 작다, 작어. 좋아, 좋아. 손맛 좋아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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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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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뿌띠끄. 한번 탈 때마다 하나씩만 잡아도 괜찮은데? 아, 네 마리 채웠다. 아씨. 어. 아, 조금만 천천히 올려라. 너무 빠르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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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야, 한 번 탈 때 한 마리씩이면, 이씨, 귀찮다, 귀찮아. 어, 마지막에 힘써. 좋다. 오, 예. 물만 조금만 죽어라. 왔어. 아유, 진짜, 씨. 더 천천히? 더 천천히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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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얘는 사이즈가 좀 되나비다. 어, 예. 자, 야, 이 노가대다, 노가대. 씨, 한. 오케이, 왔어. 와, 슬로우 두 바퀴도 안 되네. 아, 이번엔 두 마리 잡을 수 있겠다. 이번엔 두 마리, 두 마리 잡을 수 있겠다. 져버리겠다. 이번엔 두 마리 잡는다. 야, 안쪽으로 좀 들어왔다고 입질이 없냐. 집중! 집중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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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안 털려, 안 털려, 안 털려, 안 털려. 아, 빠졌다, 씨. 다시 먹어보자. 다시 먹어봐. 바닥 찍고 슬로우. 아, 바닥 찍고 슬로우가 먹네. 바닥 찍고 슬로우. 오케이, 오케이. 아우, 먹다 말어. 슬로우. 맞다. 우와, 바로 가져왔어. 바로 가져왔어. 좋다, 좋아. 어우, 좋아. 자, 하나 더 탄 거 보자. 중노동이 따로 없네. 이거 중노동이 이거 하나 잡고.
왔어. 어휴, 씨, 왔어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안 털려, 안 털려, 안 털려. 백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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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, 한 번 더 할 수 있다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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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. 왔어. 아우, 빠졌다, 씨. 아, 넘어왔어. 다시 한번 올라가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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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나올 때 됐다. 나올 때 됐다. 오케이, falling bite! Falling bite! 사이즈 된다. 사이즈 된다. 아우, 빠졌다, 씨. 아, 씨. 아, 사이즈 됐는데. 아, 아깝다. 아, 올라가. 아우, 씨. 왔어. 아우, 씨. 아, 한번 꽉 깨물고 마냐. 왔어, 왔어, 왔어. 아우, 씨. 갔어. 아우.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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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. 왔어. 어우, 씨. 와, 왔어, 왔어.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왔다. 백혔다. 아, 씨. 일로 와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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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, 왔어. 안 까, 안 까, 안 까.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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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케이. 바로 가져갔어. 바로 가져갔어. 바로 가져갔어. 아씨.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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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까, 안 까. 가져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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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자. 어우, 씨. 어우, 씨. 아, 씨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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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털려, 안 털려. 아, 미치겠다. 이거 뭐가 문제 있다, 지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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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가져갔어. 가져갔다, 이번에. 가져갔어. 어, 이쪽으로 일로 온다. 오. 오호. 씨. 어우, 씨. 빨. 아우, 핸들 놓쳤어, 씨. 아, 살아서 다시 물어, 빨리. 왔어, 왔어, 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안 털려, 안 털려. 어우, 씨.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, 씨. 왜 그래. 존나 찐다, 역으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건 가져가, 가져가.
아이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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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 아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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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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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어우, 씨. 헤드 바꿔야 돼, 이거, 씨. 마지막. 오케이. 와, 바로 가져갔어. 아, 이거 사이즈가 좀 된다. 좋아. 아, 아, 진짜 가야겠다. 돈이냐. 아이씨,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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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진짜 마지막. 진짜 마지막, 진짜. 진짜 마지막. 자, 수고했다, 오늘. 수고했다. 수고했어.